오늘 양민혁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팔십칠 분을 소화했는데 재밌었던 건 원톱으로 나왔다는 거죠. 지난 경기 양민혁 선수가 교체로 들어가서 골을 넣을 때 양민혁 선수가 원톱으로 나와서 골을 넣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 경기도 현재 이제 프레이가 부상을 당했다가 오늘 경기 벤치 명단에 포함이 됐거든요. 원톱 자리에 나오는 선수. 근데 프레이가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지난 경기 골을 넣었던 양민혁을 원톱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이제 아무래도 QPR이 브리스톨 시티보다 약팀이거든요. 오늘 QPR은 선수비 후역습이었습니다. 브리스톨 시티가 쓰리백 쓰면서 삼 사 삼이거든요. 그래서 공격할 때 쓰리톱하고 윙백이 모두 올라와요. 그러면 QPR은 포백에다가 앞쪽에 있는 다섯 명의 선수가 모두 수비를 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코기 사이토라던가 뎀벨레 둘 중에 한 명이 내려가서 자연스럽게 파이브백도 만들어요. 그래서 오 사 일인 거죠. 이렇게 오 사 일 전형을 만들다가 최전방에 있는 양민혁의 스피드를 살리는 거예요. 측면으로 달려나갈 수도 있고 오늘 양민혁 선수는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플레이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수비에서 역습으로 나갈 때 양민혁한테 볼이 가는데 여기서 양민혁 선수가 해야 되는 역할은 볼을 뺏기지 않고 지키는 거죠. 뺏기지 않고 지켜야 역습이 될 거잖아요. 최전방에 혼자 있으니까. 근데 오늘 양민혁 선수가 좋았던 건 저 최전방에서 경합을 했을 때 경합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다. 이게 오늘 양민혁 선수가 가장 얻어가는 큰 수확이었고요. 양민혁 선수가 QPR에 간 다음에 경기에 나왔던 모든 경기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높았던 경기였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QPR이 수비 전형을 만들어요. 이 장면도 보시면 오 사 일입니다. 이제 코기 사이토까지 내려가서 다섯 명의 수비를 만들고 있고 양민혁 선수가 최전방에 위치하는 요 자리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서 양민혁 선수의 플레이가 참 재치가 있어요. 이 장면도 보면 볼이 양민혁에게 넘어오는 상황인데 이때 상대 수비가 양민혁에 달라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 양민혁 선수가 뭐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아니니까 몸싸움을 하면 밀리거든요. 그런데 달려오니까 양민혁 선수가 센스 있게 볼을 달려오는 수비의 머리 위로 약간 살짝 올리면서 본인은 뒤로 빠집니다. 정말 센스 있는 움직임이죠. 그런데 여기서 양민혁을 놓치면 큰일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수비가 양민혁을 향해서 반칙하는 장면. 이런 장면이 오늘 계속 나와요. 이 장면도 볼이 양민혁한테 가는데 양민혁 선수가 볼을 잡을 때 일단은 살짝 흘리면서 볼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양민혁 선수가 볼을 순간적으로 빨리 소유한 다음에 돌아서니까 상대 수비가 뒷걸음질을 치죠. 이때 왼쪽에 있었던 코기 사이토가 가운데로 뛰거든요. 그러니까 양민혁 선수가 센스 있게 볼을 가지고 가다가 코기 사이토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수들이 뒷걸음질을 치니까 이때 바로 방향을 바꿔서 왼쪽으로 치고 달립니다. 요 아주 센스 있는 장면이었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양민혁 선수가 코기 사이토 때문에 수비가 뒤로 물러날 때 양민혁이 방향을 바꿔서 비어있는 공간으로 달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볼을 끌고 올라가면서 마지막에는 왼발로 슈팅까지 기록을 하는 이런 장면. 최전방에서 이제 QPR이 수비에서 공격으로 넘어올 때 연결고리 역할이 되고 중간에서 이제 제로톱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이 장면도 양민혁이 최전방에 있다가 내려와서 볼을 받습니다. 볼을 받을 때 뒤에 있는 수비가 달려들잖아요. 양민혁 선수가 센스 있게 뒷발로 컨트롤을 해서 반대편으로 나갑니다. 이것도 만약에 양민혁 선수가 볼을 그냥 소유했다면 터치하는 순간 상대가 달려들면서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센스 있는 플레이인 거죠. 달려 나올 때 발이 보이시죠? 뒷발로 바로 컨트롤해서 반대편으로 달려나갑니다. 상대 선수가 달려오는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면 상대 선수가 양민혁을 계속 따라가야 되는데 이 거리가 멀어지니까 양민혁 선수가 도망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볼 컨트롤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면서 상대를 끌어당깁니다. 수비가 달려나올 때. 그 다음에 측면으로 달려나가는 선수에게 패스. 제로톱의 전형적인 플레이죠. 최전방에만 있지 않고 내려와서 받아주고 상대가 붙기 전에 주고 뛰는 이런 플레이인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양민혁 선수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어당겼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공간이 나잖아요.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주고 양민혁 선수는 전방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수비가 양민혁 때문에 올라갔는데 공간이 비는 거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었던 상대팀 수비가 요 공간을 막기 위해 들어가요. 그러면 반대편의 공간이 나니까 이 공간으로 QPR의 선수가 뛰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양민혁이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줬는데 측면에서 볼을 받은 선수가 반대편으로 넘겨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양민혁이 순간적으로 이 공간을 만들어주고 순간적으로 수비가 양민혁 때문에 약간 안쪽으로 쏠린 상황에서 반대편으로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찬스가 여기서 만들어지는 장면이 나오죠. 이런 장면도 양민혁 선수가 수비를 끌어당기고 볼을 뺏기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났던 장면이고, 이 장면도 내려와서 볼을 받아요. 그리고 패스가 딱 들어갔는데 양민혁이 몸싸움하면 본인의 장점이 안 나오니까 상대가 달려나올 때 볼을 받는 순간 원터치로 치고 나갑니다. 민첩성을 살리고 상대랑 부딪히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가 달려나왔는데 양민혁이 워낙에 빠르게 치고 나가니까 달려나오기만 하고 양민혁이랑 몸싸움을 못했어요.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유유히 빠져나가죠. 그래서 여기서도 볼을 끌고 올라가면서 공격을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측면에 있는 선수가 달려나가니까 이 선수의 움직임까지 활용해서 달려나갈 때 오히려 요 미끼 역할을 하는 선수를 활용해서 볼을 계속 끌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까지. 이 양민혁 선수가 제로톱 자리에서 오늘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요게 이제 궁금한 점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생각보다 이 피지컬이 아주 좋아야 되는, 그리고 이제 경합 상황 자체가 거칠게 일어나는 챔피언십에서 저런 몸싸움을 안 당하고 빠져나오는 플레이를 하더라. 그래서 오늘 계속 양민혁 선수가 여기서 최전방에 있다가 공간을 찾아서 내려오는 장면이 많습니다. 이 장면도 양민혁 선수가 살짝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후반전부터는 수비수가 계속 양민혁한테 끌려 나왔다가 당하니까 이제 안 따라가요, 잘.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오늘 이 수비수와의 대결에서도 이 센스 있는 플레이 때문에 상대 수비를 계속 괴롭혔고요. 근데 어쨌든 뭐 이런 걸 봐도 양민혁 선수가 참 멋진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다. 이 제로톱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측면 공격수나 공격형 미드필더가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아니라 약간은 피지컬이 좀 부족하지만 민첩한 선수를 최전방에 둬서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 근데 이 과정에서 피지컬적으로 좀 부족하니까 센스 있는 플레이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센스를 양민혁 선수가 보여준다는 게 참 대단한 거고, 오늘의 이제 가장 놀라웠던 장면이죠. 양민혁 선수의 장점은 돌파력도 있는데 패스 공급 능력도 있거든요. 강원에서도 그랬고 십칠 세 이하 대표팀에서도 그랬는데 볼을 잡으면 패스기를 잘 봐요. 이 선수가 플레이메이커적인 능력이 꽤 뛰어난 선수예요. 돌파 능력만큼이나. 그래서 이 장면도 내려와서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패스가 딱 들어가요. 근데 수비가 달려 나올 때 달려 나오는 이 각도가 왼쪽에서 오른쪽이잖아요. 그래서 양민혁 선수는 볼을 받을 때 달려 나오는 방향으로 치고 뜁니다. 역동작을 그래서 수비가 어쩔 수 없이 걸렸어요. 완전히 돌아섰죠? 수비가 달려 나왔다가 양민혁을 놓쳤어요. 근데 여기서 돌아선 다음에 양민혁 선수가 뛰어나가는 코기 사이토를 봅니다. 그래서 이 공간으로 정말 멋진 스루 패스를 넣어줘요. 이 사실 양민혁 선수가 이런 센스와 돌아서는 플레이, 그리고 돌파력, 패스 공급 능력까지 보여주는, 그러니까 오늘 경기가 QPR에 온 다음에 골은 못 넣었어도 가장 경기에 대한 영향력이 높았던 경기였다. 그래서 요 스루 패스가 들어가면서 코기 사이토에게 좋은 공간으로 패스가 딱 들어가거든요. 절묘하게 이 스루 패스가. 근데 약간 코기 사이토가 여기서 스피드 경쟁 졌어요. 졌는데 수비가 달려 들어가서 경합을 할 때 코기 사이토가 어쨌든 볼을 잡아서 여기서 뺏어냈습니다. 그리고 양민혁 선수는 패스를 준 다음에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코기 사이토가 뺏어서 끌고 나오니까 양민혁 선수가 순간적으로 뒤로 빠집니다. 양민혁이 뛰어들어가고 있으니까 수비가 앞으로 쏠렸어요. 그런데 앞으로 쏠리니까 뒤로 빠지는 거예요. 이 움직임도 정말 영리하죠. 들어가다가 순간적으로 뒤로 빠져요. 그러니까 이 다음 장면 보면 중앙 수비가 안쪽을 막았는데 양민혁은 뒤로 빠졌죠. 그래서 완전히 볐어요. 코기 사이토가 심지어 딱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주면은 넣는 건데 빈 골대에 코기 사이토가 패스를 잘못 줬어요. 양민혁 선수는 뒤로 빠지는데 앞으로 줘버렸습니다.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슈팅을 가져가야 되는데 너무 앞쪽으로 와버려서 찰 수가 없는 공간으로 왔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양민혁 선수가 달려가면서 슬라이딩으로 그냥 한번 볼을 건드리긴 했는데 이 볼이 제대로 슈팅이 안 됐죠. 오늘 경기는 정말 경기 전체를 봐도 남다른 플레이가 양민혁 선수한테 나왔습니다. 이 장면도 가운데 있는 선수가 양민혁이거든요. 패스를 받는 장면이에요. 근데 여기서 볼을 받을 때 주변으로 동료 선수가 뛰어갑니다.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볼을 받자마자 원터치로 넘겨요. 센스 있게. 그래서 상대 선수가 본인에게 쏠리는 순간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있으니까 볼을 받아서 로빙 패스를 시도합니다. 참 센스 있었죠? 순간적으로 세 명을 끌어들인 거예요. 양민혁이 혼자. 그리고 이게 상대 수비 손에 맞았어요. 아, 이게 이제 아무래도 챔피언십은 브이에이알이 없다 보니까 이 브이에이알 상황을 안 봤는데 이게 만약에 넘어가기만 했으면 진짜 환상적인 패스였죠. 아, 근데 여기서 좋았던 건 뭐냐? 양민혁 선수가 손에 맞아서 끊겼거든요. 근데 끊긴 것을 보고 상대가 역습으로 나가니까 바로 뛰어갑니다. 역습을 끊으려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양민혁 선수가 박스 안에 있다가 부지런히 내려오죠. 그래서 결국에는 달려들어서 상대를 압박해서 방해를 하고요. 여기서 패스가 순간적으로 미스가 나요. 상대의 역습을 이제 방해해준 아주 좋은 장면. 이런 이제 모습이 오늘 양민혁 선수의 아주 이 감독 입장에서는 눈에 띄는 플레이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 경기는 어, 양민혁 선수가 이제 아무래도 뭐 원톱으로 기용되는 건 지난 경기는 교체로 나왔었고 오늘은 선발로 이제 아예 나온 거잖아요. 적응력도 빠르고 뭔가 이 선수가 제로톱에 대한 플레이도 이 정도로 수행을 잘할 수 있는 선수인지를 다시 한번 재능 넘치는 선수라는 걸 보여준 경기였다. 오늘 양민혁 선수한테 좋은 건 뭐냐면 싸워주는 플레이가 오늘 많이 나왔어요. 저는 이게 아마 양민혁 선수가 이제 몸싸움에 약간 문제가 생기니까 어느 정도 기싸움에서 안 밀리려고 그런 장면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브리스톨 시티의 수비가 양민혁하고 부딪혔어요. 그 무릎으로 양민혁 선수의 좀 요 엉덩이 쪽을 좀 찼어요. 그래서 양민혁 선수 되게 아파하거든요. 근데 이 다음에 바로 볼이 또 이 앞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양민혁 선수가 약간 기싸움이 있었는지 볼이 넘어올 때 상대가 먼저 자리를 잡았는데 갑자기 달려들면서 몸으로 부딪힙니다. 그래서 상대가 양민혁에게 부딪혀서 넘어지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신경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양민혁 선수가 점점 더 약간 적응해 나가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플레이할 때도 요즘에 이런 플레이가 양민혁 선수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뻥 찼을 때 앞쪽에서 본인이 머리에 못 맞추더라도 달려들면서 부딪혀요. 이게 필요한 게 왜 그러냐면 상대가 제대로 헤더를 못하니까 볼을 부정확하게 떨어뜨리죠. 그래서 이게 상대랑 부딪히면서 볼을 떨어뜨렸는데 상대 수비가 QPR 선수한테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컨 볼이 동료 선수한테 가자마자 양민혁은 바로 돌아뛰고 떨어지는 세컨 볼을 받아서 양민혁한테 찔러주는, 그래서 양민혁 선수가 이 공간으로 또 뛰어 들어가는 이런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이 장면도 과감하게 이제 압박하는 장면인데 여기서 압박을 들어가요. 스피드가 빠르니까 이 원톱 자리에서 압박도 되게 잘했거든요. 수비가 양민혁의 압박을 받으니까 약간 당황해서 어쩔 수 없이 백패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양민혁은 압박을 들어간 다음에 골키퍼한테 달려가요. 그리고 옆에서 코기 사이토가 수비수를 압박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양민혁이 돌아서 뛰어오니까 이렇게 한쪽 공간을 막은 거예요. 그리고 코기 사이토가 수비수에게 달려가니까 골키퍼 입장에서는 반대편으로 줘야 되는데 코기 사이토의 압박 때문에 못 줘요, 이 공간으로. 그래서 약간 머뭇거리는데 이때 양민혁이 달려듭니다. 근데 양민혁 선수가 워낙에 이 순간 스피드가 빠르니까 골키퍼가 우물쭈물할 때 달려들어서 골키퍼를 당황시켜요. 그래서 골키퍼가 양민혁이 달려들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달려드니까 경기장 바깥으로 차버립니다. 이런 압박이 통했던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냐면 이제 브리스톨 시티가 백패스를 하는 거였는데 이 백패스를 했을 때 아주 집중력 있게 중앙에 있다가 달려나가면서 백패스를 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양민혁 선수가 순간 스피드가 좋아서 이런 패스도 잘 끊어요. 예측력도 좋고. 그래서 끊어서 거의 뭐 단독 역습. 물론 여기서도 이제 동료 선수들이 같이 못 올라와 주니까 혼자서 내려오는 수비수들을 상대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홀로 밀고 들어가다가 접고 한 번 접은 다음에 슈팅까지 기록해보는, 물론 이게 수비 못 맞고 나갔지만 이런 장면도 보여줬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양민혁 선수가 분명히 제로톱으로 나와서 교체가 좀 빨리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가장 늦게 이제 교체가 됐어요. 이제 벤치에 키가 큰 프레이라던가 콜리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양민혁을 가장 늦게 뺐다. 아, 이것은 분명히 양민혁 선수가 제로톱 자리에서 잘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오늘 기점 플레이까지 했습니다. 이 장면이었죠. 가운데에 양민혁 선수가 있고 측면에서 뎀벨레가 양민혁에게 패스를 줘요. 그리고 공간으로 잘 뛰어들어갔죠. 아무래도 측면에 있는 선수가 수비를 끌어당기니까 끌어당길 때 좋은 공간으로 뛰어들어갔어요, 양민혁 선수가. 그 다음에 이 공간으로 양민혁이 뛰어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수비수들이 양민혁에게 쏠립니다. 그 순간 측면에 있었던 뎀벨레가 반대편에 공간이 나잖아요. 양민혁이 수비를 끌어당겼으니까 반대편으로 뜁니다. 그리고 이때 양민혁이 볼을 잡아서 뒤쪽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 그 다음에 여기서 크로스, 그리고 이 크로스가 올라오면서 뎀벨레가 머리에 맞춰서 득점. 어, 이런 이제 기점 플레이까지 오늘 제로톱으로 나와서 해줬으니까 아마 남은 기간 동안 양민혁의 제로톱 충분히 아마 QPR이 활용을 해볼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양민혁 선수가 진짜 이번 시즌을 시작하면서 왔다면 이 QPR이라는 팀에 더 많이 녹아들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을 정도로 일단 적응도가 굉장히 빠르다. 양민혁 선수가 십칠 세 이하 대표팀부터 강원에서 뛸 때까지 왼쪽, 오른쪽, 중앙 다 뛸 수 있는 선수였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러 군데서 뛸 수 있으니까 이제 사실 최근에 QPR이 왼쪽에 있는 일리아스 체어, 이 일리아스 체어가 부상을 당해서 왼쪽 공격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코기 사이토가 오늘은 복귀를 했는데 세 경기 동안 퇴장 때문에 징계를 받아서 못 나왔었죠. 그래서 원래는 오른쪽에서 뛰다가 사이토랑 체어가 없어서 왼쪽에 나왔다가 오늘은 원톱 자리에 없으니까 원톱에도 나오고 여러 위치에 뛸 수 있다는 요게 이제 양민혁 선수의 가장 큰 강점으로 발휘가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뭔가 양민혁 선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영향력도 커지고, 오늘 경기는 정말 누가 봐도 영, 양민혁 선수가 영향력이 가장 컸거든요. 어, 이런 뭔가 좋은 활약을 이어나가면 이제 토트넘에 돌아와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고 만약에 토트넘에서 뭔가 다음 시즌에 자리가 없다 하더라도 다른 팀들에서 양민혁을 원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점점 더 보여주고 있다.